안녕하세요, 깨재입니다. 저번에는 삼 편 여기 해골 이거 어려운 퍼즐까지 풀고 그 다음에 우리 물 있는 데로 가기로 했었죠? 물 있는 데로 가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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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쁜 해골. 다시 널 따돌리겠어. 내 달리기 얼마나 빠른지 모르지? 으하하하하. 어, 여기까지는 안 오죠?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웬 물이 있고 올챙이 같은 것도 있, 올챙이네 진짜? 아빠가 죽어버렸어. 응, 왜 죽었어? 아빠는 뱀한테 먹혀서 죽어버려. 설마 그 귀여운 핫핑크 개구리? 가 너네 아빠였니? <gasps> 너네한테 말 안 걸 거야. 너네도 나를 죽였어. 꽃잎이 든 병을, 오, 물 넣었더니 병이 빛났대요. 꽃잎이 아까 빛난다고 했잖아요. 삼 편에서. 이거를 가지고, 오, 이제 움직였어. 가지고 우선 세이브를 하고 그 다음에 윗길이었나요? 여기에다가 빛나는 병을, 소용이 없네? 이 빛나는 걸 누구 줘야 되지? 할아버지 줄까? 아, 어둠 속을 걸을 수 있게 해준다? 그러면 아까 어두운 방이 하나가 있었죠? 바로 여기. 오. 아, 너무 어렵죠? 이게 뭐야? 방이네? 뭐야, 왜 들여다보래, 방을. 이런데 뭐가 들어있어 줘야 이제 재밌는데? 아무것도 없대요. 뭐야, 피! 케찹! 여기도 길이 있죠? 오, 그 석고상. 오, 귀신! 석고상! 오, 나 이거 길 찾아갈 수 있을까?
가져간다. 비취 파이프? 그게 뭐야? 석고상미 여기 있어! 방금 없었는데. 어, 눈알 아파요. 뭐, 왜 따라와, 따라오지 마. <laughs> 일로 왔었나요? 올라가야 되나? 헉, 관. 오, 저 피 자국 찍혔어. 뭐야? 손바닥 엄청 크네. 온요쇼 초몬도다. 여기도 잔뜩 피가 있어요. 아, 근데 그냥 그거 가지러 가는 게 끝인가 봐요. 그 비취 파이프? 그거를 얻었죠. 그걸 어디다 써? 다시 그 독 있는 강을 건너야 될 것 같은데 병을 떨어뜨렸다고? 일회성이네. 여기도 이 어두운 방을 가려고. 어? 왜 까맣죠? 어, 나왔다. 깜짝이야. 오, 징그러워. 세이브를 하고 두 번 하고 그리고 다시 독이 든 거기를 가서 비취 파이프 이걸 써보겠습니다. 곰방대? 아, 이게 아니구나. 이 곰방대를 어... 아, 이걸로 빨 수 있게 그거 가루 약을 좀 이상한 사람 같죠? 방울토마토. 음. 음! 옆 과목에서 누가 나갔대요. 뭐야? 애써 숨겨놨는데 그 깜깜한 곳에 열어볼까요? 음! 무서워. 즐거운 과자 만들기. 아픈 아이를, 응? 부모에게 약물 중독. 음, 무서워. 가져간다. 오! 빨간 구두. 피를 씻어내. 이 빨간 구두를, 어머머머머머머머, 머리가 엄고. 구두 안 신어보니? 신어볼까? 원한다면 신어주지. 춤추는 거 아니에요? 헉!
안 신을 거야. 이 구두를 닦겠습니다. 케첩이 너무 묻어있어. 어머나! 유리구두를 얻었다. 이제 자꾸 움직여. 어머! 갑자기 튀어나오는 게 어딨어. 이번 어디로 도망치지 그러면? 또 해골방으로 가서 따돌려야 되나? 어, 안 쫓아오죠? 좋아. 다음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하얀 구두를 신고, 오, 순발력으로 피했는데. 어, 삼 초, 이 초. 이럴 수가. 내가 저, 쟤 때문에 깜짝 놀래가지고. 십 초. 안 놀랜다. 밟고 지나간다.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여기가 아닌가 봐요. 으, 미리 신고 갈까? 안 됐나 봐요. 그냥 쭉쭉 가야 되나 봐요. 십 초. 밟고. 이. 와, 저기 방에 들어가면 무조건 죽었네. 마녀의 일기. 그녀를 죽이지 않아. 왜냐면 그녀는 나를 이 병에서 구해줄 테니까. 나는 그녀와 친구가 되기로 했다. 그래, 나랑 친구 하면 되지. 너무 외롭고 쓸쓸하게 있는 것 같아. 작은 병이 들어있다. 가져가고 또 뒤져봐야겠죠? 응. 진토제? 진통제? 어머머머머머머머. 가져간다. 뭐야? 안, 안 가져가야 되나봐요. 안 가지가. 쓸데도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유리도 깨졌고. 약들이 뭐 들어있는데 아무것도 안 줄라나? 하나 정도는. 오, 눈알.
통역. 없나봐요, 여기는 뭐가? 근데 여기서 진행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작고 귀여운 병. 아, 장미를 여기 시들게 해볼까요? 뭐야? 여기선 안 되네? 아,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는 건가요? 이 병을 가지고? 끝인가 봐요, 진짜. 여기도 한번 가볼까? 이거 주우면 또 눈알 쫓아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이거 아까 여기 머리 떨어진 것도 가지고 가볼게요. 그럴 줄 알았지. 재빨리 튀었지. 어, 고양이도 없고. 이 길이 맞나 봐요. 시체도 없어졌죠? 복도 없어지고요. 다 시들었어요. 피밭으로 변하고. 음, 여기 있네, 고양이. 여기다 올려놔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인형을 놓는다. 뭐야? <gasps> 숨겨진 동굴. 내려간다. 정말로? 그래. 음, 피가 엄청 많죠. 내 방으로 오렴. 네 방이 어디야? 근데 되게 낮이 됐죠? 시체? 피가 막 있어요. 장미꽃 엄청 많, 좋아하네. 엄청 많고. 일기가 반짝반짝 읽어달라고 빛나고 있어요. 읽는다. 나는 병으로 죽는다. 그러니까 그녀의 몸을 받기로 했다. 나 말하는 거야? 그녀의 몸으로 살기로 했다. 잘 됐네. 그야 우린 친구니까. 나한테 몸 주는 거 맞지? 친구니까. 그럼 친구 안 할래. 그래서 오늘도 놀러 온 거지? 그렇지. 비올라. 비올라 맞잖아. <gasps> 저 유령. 튀어. 몸이 안 움직이네. 돌저.
튀튀! 오, 진짜 계속 오네? 계속 이렇게 튀어야 되는 게 맞죠? 아, 저기 문이 안 열렸어. 이걸 다시 해야 된다고? 그래도 중간부터 양심적으로 하게 해주네요. 집을 벌써 나온 거예요, 내가? 다시 들어가 볼까? 문이 닫혔대요. 편지가 있죠? 없었는데 맨 처음엔. 편지. 어제는 소리쳐서 미안했단다. 엘렌이라고 했던가? 그 애 집에. 뭐야? 장미를 우선 시들게 할 수 있는 약을 뿌리겠습니다. 왜 안 죽어? 죽었네요, 장미가. 마녀의 장미가. 그러고 나가면 되네요. 근데 어, 막혔네? 다시 집에 가보려고 했는데 뭐야? 어, 사냥꾼. 비올라? 어디 다친 곳은 없고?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빠 목소리로 해야죠? 네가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길래 숲속을 찾고 있었단다. 어찌됐든 무사해서 다행이구나. 비도 오니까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오, 와우. 뭐, 뭐야? 오, 울고 있어. 가, 감, 우와. 오. 음, 총이 한 방 쏴서 머리가 저렇게 호빵맨처럼 날아갔다고? 산탄총일 수도 있죠. 아직 못 움직이고, 오, 사라지고 있어요, 시체가. 케찹은 남아있죠? 외로웠나봐요. 그 마녀가 병으로 죽, 죽고 외로워서 유령이 돼서 저를 계속 쫓아오고 그런 거였습니다. 좀 마음이 아픈 이야기였어요. 그쵸? 음! 이렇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났나봐요.
소녀는 아쉬운 듯이 계속 아빠랑 가다가 뒤를 돌아보고 있죠? 그 마녀 소녀가 좀 불쌍한 것 같아요. 마음이 착한 아이구나. 그리고 엔딩 크레딧 끝나고 뭐가 있지 않을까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방울토마토를 먹으면서. 제작 후미. 후미는 밝다라는 뜻이죠? 뭐 이렇게 집 밝다 할 때 밝다. 아, 그건 후무구나. 후미는 밝기. <laughs> 밝음. 이렇게. 엔드? 끝이면 빨리 끝내. 내가 끄라는 이건가? 아, 돌아왔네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마녀의 집. 여름엔 역시 공포게임이죠? 다음에 또 공포가 재밌는 게 있으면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 아, 참! 댓글로 게임 재밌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